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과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다들 잘 지내고 있었죠? 우리 오늘은 서로 인사는 하지 못하지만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평소처럼 오늘 과학 수업 열심히 들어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열심히 오늘도 수업 잘 들어줄 거죠? 그럴 거라고 믿고 우리 오늘 수업 같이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포화 수증기량, 상대습도, 맑은 날 하루 동안의 기온과 상대습도의 변화, 이슬점, 어, 너무너무 어려운 내용들이었네요. 그렇죠? 어려운 내용들 듣느라 참 고생 많았는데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 확실하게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도 될까요? 왜냐면 우리가 오늘 배우는 내용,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오늘 배우는 내용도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혹시라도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 개념들 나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했던 수업 영상 다시 한번 보고 오늘 수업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우는 내용 나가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같이 피피티 화면을 통해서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피피티 화면 같이 봅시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포화 상태, 포화 수증기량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자, 어떤 기온에서 일정한 양의 공기가 최대로 포함될 수 있는 수증기를 갖고 있는 거, 그걸 우리가 포화 상태라고 했고요. 이때 공기 일 킬로그램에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량을 그램으로 나타낸 걸 우리가 포화 수증기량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죠. 자, 이렇게 포화 수증기량과 실제 그 공기가 갖고 있는 실제 수증기량을 이용해서 그 비율로 우리가 상대습도를 배웠었죠. 자, 상대습도는 포화 수증기량 분의 실제 수증기량 곱하기 백 한 개 상대습도였죠. 자, 그래서 상대습도까지 개념 보고 우리 포화 수증기량 곡선 그래프도 봤었고요. 맑은 날 하루 동안의 상대습도 변화도 배웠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 쉽진 않았지만 우리가 오늘 배우는 내용에서 알아야 되는 지난 시간과 연관되는 포인트 딱 하나는 뭐냐? 자, 기온이 떨어지면 포화 수증기량이 감소한다. 요거 잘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포화 수증기량이 감소한다. 그러면 현재 갖고 있던 수증기량이 변하지 않는데 포화 수증기량은 점점 점점 감소해요. 자, 이 상태에서 기온이 더더더더 떨어지면 우리 응결이 시작되는 무슨 온도에 도달을 했었죠? 네, 맞아요. 이슬점에 도달을 했었죠? 그거보다 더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 응결이 더더더더더 많이 일어나게 됐는데요. 자, 우리 다시 한번 정리하면 기온이 떨어지면 포화 수증기량도 떨어지고 그러면 응결이 더 잘 일어나서 물방울이 잘 생긴다. 요거 잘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오늘 배우는 내용 나가볼게요.
자, 우리가 오늘 배우는 내용은 구름의 생성 과정입니다. 자, 대기 중에 떠있는 구름, 우리 눈에 보이죠? 자, 우리 눈에 보인다는 건 수증기라는 거였어요? 물방울이라는 거였어요? 네, 물방울이에요. 자, 공기 중에 떠다니는 물방울 또는 얼음도 알갱이기도 한데요. 자, 이러한 구름이 어떻게 생성되는지 오늘 수업을 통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 같이 읽어볼게요. 자, 일 번. 단열 팽창에 따른 응결 현상을 설명할 수 있다. 이 번. 구름의 생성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자, 일 번. 단열 팽창에 따른 응결 현상. 우와, 말이 너무 어려워요. 그렇죠? 자, 선생님이랑 단어 하나하나 꼬집어 보면서 어, 무슨 뜻인지 같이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단열, 단열. 그림에서 보이죠? 자, 열이 차단된 상태예요. 자, 외부로부터 열이 들어오지도 않고 나가지도 않는 상태라는 거예요. 자, 이때 팽창이 일어납니다. 자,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건 구름이에요. 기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기체의 부피가 팽창하게 되면 자, 무슨 일이 일어나냐? 응결 현상이 일어난대요. 어, 우리 지난 시간에 응결이 잘 일어나려면 온도가 떨어진다, 떨어져야 한다라고 했었는데요. 그럼 아, 공기가 열이 차단된 상태로 부피가 팽창하면 온도가 떨어지나 보다 이렇게 유추할 수도 있겠죠. 네, 아주 훌륭한 유추입니다. 자, 이거 왜 그런지 우리 실험 영상으로 조금 이따 살펴보도록 할 거요. 할 거고요. 자, 그렇게 만들어진 이 물방울이 바로 구름이다. 그리고 이 생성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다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오늘 배우는 내용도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열 팽창이란 건 뭔지 실험 영상으로 같이 볼 건데요. 자, 공기 중에 수증기가 물방울로 어떻게 변하는지, 자, 요게 바로 단열 팽창인데요. 자, 이 실험 재료는 구름 생성 장치, 액정 온도계, 그리고 향 연기입니다. 자, 선생님이랑 같이 요 실험 장치를 같이 볼까요? 자, 이게 바로 구름 생성 장치인데요. 자, 그냥 페트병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까만색 띠가 있는데 어, 여기에 숫자들이 적혀 있어요. 이게 바로 액정 온도계인데요. 자, 이 액정 온도계의 숫자를 읽는 방법은 어, 색깔이 변하는 곳의 숫자를 읽으면 아, 그게 지금 그곳의 온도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요. 색깔이 변한 곳의 숫자를 읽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선생님 물을 조금 넣었어요. 왜? 우리 수증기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물을 조금 넣었고요. 여기 위에 펌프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펌프질을 하면 이 내부의 압력이 계속 높아지게 될 거예요. 자, 이해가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선생님이 이 펌프의 뚜껑을 탁 열면 순간적으로 이 부피가 팽창하게 되겠죠? 어, 외부로부터 열 출입이 가능할 새도 없이 갑자기 부피가 팡 팽창하게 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실험 영상을 볼 거고요. 자, 요거 선생님 살짝 맛배기로 보여줄 테니까 잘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선생님이 압력을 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줘서 더 이상 공기가 들어가지 않네요. 자, 그럼 선생님 이 뚜껑을 열어볼게요. 이 뚜껑 위에 어떤 게 생기는지 잘 봐보세요. 네, 와, 지금 뿌연 구름 같은 게 생겼죠? 이게 바로 물방울이에요. 자, 물방울은 눈에 보인다. 자, 이렇게 단열 팽창을 시켰더니 어, 응결이 일어났다. 요거 실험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실험 영상 다들 잘 봤죠? 그러면 우리 영상으로 본 내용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공기가 팽창할 때 온도 변화가 어떻게 됐었죠? 네, 온도가 점점 내려갔습니다. 자, 뚜껑을 열기 전에 온도가 몇 도였냐? 자, 삼십이 도였는데 뚜껑을 열고 난 후에는 삼십 도로 이 도가량 떨어졌네요. 그 다음에 우리가 뚜껑을 열었더니 페트병 내부가 뿌옇게 흐려졌었죠? 자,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뭐예요? 자, 단열 팽창이 일어나면 온도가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 응결이 더 잘 일어나는구나. 자, 두 번째, 향 연기를 넣었을 때는 넣지 않았을 때랑 어떤 차이가 있었죠? 둘 다 똑같이 물방울들이 생기긴 생겼는데 향 연기를 넣었을 때 더 뿌옇게 흐려졌었죠. 자, 이렇게 향 연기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자, 수증기가 물방울로 된다는 얘기는 기체 분자들이 서로 붙어야겠죠. 이 붙는 역할이, 붙는 작용이 잘 일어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걸 우리가 응결이 잘 일어나게 만들어주는 물질, 그래서 응결핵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응결핵이라고 하는구나. 자, 그러면 우리가 실험 내용을 통해서 봤던 거, 자, 어떤 공기의 덩어리가 열 출입이 없이 갑자기 부피가 팡 팽창했더니 온도가 떨어졌어요. 자, 이런 걸 우리가 단열 변화라고 하는데요. 자, 단열 변화에 대한 내용 같이 피피티로 볼게요. 자, 공기가 외부로부터 열을 얻거나 빼앗기지 않으면서 부피가 변했을 때 온도가 변하는 현상을 단열 변화라고 하고요. 우리가 방금 본, 자, 온도가 떨어졌었죠? 이거는 바로 단열 팽창이라고 합니다. 자, 부피가 팽창할 때 온도가 왜 떨어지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볼게요. 자, 공기 덩어리가 있었어요. 처음에는 요만했어요. 자, 근데 갑자기 선생님이 뚜껑을 열면서 공기 덩어리가 팽창하게 돼요. 그럼 원래 있던 공기 덩어리 속의 분자들은 요만한 공간을 움직이고 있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자, 근데 갑자기 부피가 팽창하면서 공기 분자들이 움직이는 운동 반경이 넓어졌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운동 반경이 넓어졌으니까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할 텐데요. 방금 반응에서 열이 들어온 게 있었나요? 없었어요. 에너지가 따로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공기 분자들은 자기가 갖고 있던 에너지를 사용해서 넓은 운동을 해야 돼요. 자, 그럼 자기가 갖고 있던 에너지 중 뭘 쓸 거냐? 바로 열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자기가 갖고 있던 열 에너지를 운동하는 데 소모함으로 원래 있던 온도보다 더 떨어지게 된다. 언제? 부피가 팽창하게 되면 온도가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그럼 반대로 부피가 압축됐어요. 그러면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네, 반대로 온도는 상승하게 되는데요. 자, 피피티로 볼게요. 자, 이렇게 주위와의 열 교환 없이 부피가 압축되면 온도는 상승하게 되는데 이건 단열 압축이라고 하고요. 자, 우리가 오늘 배우는 건 구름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인데요. 자, 구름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단열 팽창입니다. 자, 단열 팽창만 조금 더 볼게요. 자, 실험 영상으로 한번 볼 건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랑 감압기 실험 장치 봤었죠. 초코파이 넣고 마시멜로 넣던. 네, 맞아요. 그 실험 장치 안에 이제 선생님이 전자 온도계를 넣었는데요. 자, 압력이 감소될 때 온도는 어떻게 되는지 같이 봅시다.
이십칠 점 이 도죠? 일 도. 뒤로 이제 아, 뚜껑 덮고 압력을 빼면 온도가 내려가는지 보겠습니다.
네, 압력이 감소하면서 점점 점점 온도가 떨어져요. 어, 이십오 점 사 도, 이십오 점 이 도. 네, 와, 이십사 도도 떨어졌어요. 자, 이십사 점 구 도인데, 자, 이 뚜껑을 열어서 다시 압력을 넣어주면, 와, 다시 이십칠 점 삼 도로 돌아오게 되네요.
압력을 뺐더니 온도가 내려갔죠? 압력을 다시 넣으면 네, 압력을 다시 넣으면 아까 그 온도까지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자, 단열 팽창, 부피가 팽창하게 되면 온도는 떨어진다. 잘 알고, 알면 되고요. 자, 거기에 하나 더 덧붙이면 바로 온도가 떨어지면 응결이 일어난다 입니다. 자, 이렇게 공기가 응결된다. 대기 중에서 우리 물방울이 생긴다. 그럼 우리 눈에 보인다 그랬죠? 그리고 그게 바로 뭐다? 구름이다 라고 했어요. 자, 공기의 단열 팽창에 의해 응결된 작은 물방울이나 빙정, 그러니까 얼음 덩어리가 하늘에 떠 있는 것을 우리가 구름이라고 하고요. 구름의 생성 과정을 간단하게 나타낸 그림은 아래와 같습니다. 자, 왼쪽 그림 선생님 조금 이따 다시 자세하게 볼 거고요. 자, 오른쪽 그림 봅시다. 자, 공기 덩어리가 있었어요. 내가 갖고 있는 현재 수증기량은 똑같은데, 자, 위로 올라갈수록 부피가 팽창해요. 온도가 떨어져요. 포화 수증기량이 감소해요. 자, 더더더더더 올라갈수록 더더더더 온도 떨어져요. 이슬점 도달하게 되면 물방울이 생기게 되고 이때부터 구름이 생성되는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 어, 구름이 생성될 때 특징이 뭐냐? 공기 덩어리가 어느 방향으로 움직여요? 위로 상승하고 있죠? 자, 구름이 만들어지려면 공기가 상승되어야 합니다. 공기가 상승되어야 한다. 자, 공기가 상승되면 왜 구름이 만들어지는지는 조금 이따 보고요. 자, 구름이 만들어질 때 공기가 언제 상승되는지를 크게 세 가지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산을 타고 오르는 거예요. 공기들이 움직이고 있었는데 산이 나타났어요. 그러면 산 타고 오르겠죠? 이렇게 공기가 상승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경우는 뭐냐면 우리 지표면은 산인 경우도 있고 바다인 경우도 있고 분지인 경우도 있고 빙하인 경우도 있고 되게 다양하죠. 다양한 지표면의 현상 상황에 따라서 그 위에 있는 공기들도 뜨거울 때도 있고 차가울 때도 있고 이런데요. 자, 이 일부 지역이 가열하게 됐어요. 그러면 그 위에 있던 공기들은 뜨거워지니까 위로 올라가겠죠? 자, 이런 경우도 공기가 상승하게 되고요. 마지막 경우는 자, 따뜻한 공기랑 차가운 공기랑 만나요. 자, 그럼 당연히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겠죠? 이때도 공기가 상승된다. 자, 구름이 만들어지려면 공기가 상승이 돼야 되고 크게 세 가지 경우가 이렇게 된다 라고 가볍게 알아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공기가 상승하면 왜 구름이 만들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 내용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귀 쫑긋 세우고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구름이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자, 지표면 왼쪽 그림부터 볼게요. 공기 덩어리가 있었어요. 자, 방금 봤던 다양한 이유들로 공기 덩어리가 위로 올라가게 돼요. 자, 그러면 공기 덩어리가 지표면에 있을 때는 공기가 굉장히 밀집해 있기 때문에 찌부돼서 대기압을 받아서 부피가 작았었어요. 근데 위로 점점 점점 올라가면 우리 기권의 층상구조에서 배웠듯이 공기가 점점 희박해지죠. 자, 주변의 공기가 희박해지니까 이제 공기 덩어리를 이루고 있던 공기 분자들이 남의 눈치 볼 것 없이 활보를 하겠죠. 자, 그럼 부피가 팽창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단열 팽창이 일어나겠네요. 자, 단열 팽창이 일어나면 온도가 점점 어떻게 된다? 하강한다 라고 했어요. 자, 온도가 점점 점점 하강한다. 그럼 포화 수증기량도 어떻게 된다? 감소한다 라고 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포화 수증기량이 감소하니까 상대 습도는 높아지겠죠. 네, 맞아요. 자, 그 상태에서 더더더더더 온도가 떨어지면 이슬점에 도달하게 되고 이때부터는 뭐가 일어난다? 기체가 물방울로 바뀌는 네, 응결 현상이 일어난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물방울들을 우리가 보면 그게 바로 구름이다 라고 이야기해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공기 덩어리가 상승해야 되고요. 두 번째, 단열 팽창이 일어나고 세 번째, 온도의 하강, 네 번째, 포화 수증기량 감소, 다섯 번째, 상대 습도가 높아진다. 여섯 번째, 이슬점에 도달하여 응결이 일어나고 이때 만들어지는 게 구름이다. 입니다. 요거 잘 알아두셔야 돼요. 선생님 이거 한 번 보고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 지금 설명하신 거 잘 이해 못했어요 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플래시로 한 번 더 설명하려고 가져왔으니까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여기 공기 덩어리가 있었어요. 자, 근데 선생님이 공기 덩어리를 점점 점점 위로 올릴 거예요. 자, 올리니까 부피가 점점 증가하고 있네요. 그렇죠? 네. 자, 근데 오른쪽 포화수증기량 곡선 그래프 보니까 반갑네요. 자, 온도가 떨어지면서 포화수증기량도 감소하고 있고요. 근데 내가 갖고 있는 현재 수증기량은 일정하니까 결국에는 이 시점에 도달하고 그를 지나치면 물방울이 생긴다. 자, 요 과정이 바로 구름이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자, 온도가 떨어질수록 포화 수증기량이 감소하니까 수증기로 뭐 있지 못하고 물방울로 응결된다. 그게 바로 구름이다. 이렇게 이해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다들 되나요? 네, 다들 잘 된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배운 내용 영상으로 정리해 볼게요.
하늘에 떠있는 구름을 보면 솜사탕 같기도 하고 솜뭉치 같기도 해서 그 촉감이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이제 구름은 무엇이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볼까요? 구름은 공기 중의 수증기가 물방울로 변하여 모여있는 것입니다. 공기가 상승하면 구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따뜻한 공기덩어리와 찬 공기덩어리가 만나는 경우, 지표면의 일부가 가열되는 경우, 이동하는 공기덩어리가 산을 만나는 경우 공기가 상승합니다. 공기덩어리가 상승할 때 단열 팽창이 일어나면서 공기덩어리의 온도가 낮아집니다. 공기덩어리는 온도가 낮아짐에 따라 포화 수증기량이 감소하므로 상대 습도가 높아집니다. 공기덩어리가 계속 상승하면서 온도가 점점 낮아져 이슬점에 도달하면 수증기가 응결하여 물방울이 됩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쳐 물방울이 생겨 하늘 높은 곳에 떠 있는 것이 구름입니다.
네, 다들 영상 잘 봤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 정리했는데요. 자, 그럼 형상평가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문제입니다. 공기가 단열 팽창하면 온도가 어떻게 되죠? 공기가 단열 팽창하면 온도가? 네, 맞아요. 낮아지죠. 자, 그럼 포화 수증기량도 어떻게 된다? 온도가 낮아지니까 어떻게 됐었죠?
네, 맞아요. 감소입니다. 자, 그러면 반면에 상대 습도는 어떻게 된다? 포화 수증기량이 점점 감소하게 되면 상대 습도는 높아진다 라고 했었고요. 자, 구름이 생성되는 과정 중요하다고 했어요. 자, 첫 번째, 일단 공기 덩어리가 어디로 가야 돼요? 위로 위로 up up 상승해야 합니다. 자, 상승하면 단열 팽창, 그 다음 온도 하강, 자, 이슬점 도달. 그러면 수증기가 결국에 어떻게 된다라고 했었죠? 네, 맞아요. 응결이 일어난다. 자, 이렇게 구름이 생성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배운 내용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복습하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 오늘 첫 시간에 첫 번째, 단열 팽창에 대해서 배웠어요. 주위와의 열 교환 없이 부피가 팽창하며 온도가 하강된다. 자, 이때 근데 우리는 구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니까 대기 중에는 수증기가 포함되어 있었죠? 온도가 떨어지면 포화 수증기량이 감소하게 되고 더더더 온도가 떨어지면 응결이 일어나는데 이때 응결이 일어나면 우리가 구름으로 보게 된다 라는 거 배웠고요. 자, 구름이 만들어지려면 공기가 상승해야 되는데, 자, 공기가 상승되는 경우 크게 세 가지로 나눴었어요. 첫 번째, 산 타고 오르기. 두 번째, 일부 지표면이 가열됐을 때. 세 번째, 따뜻한 공기랑 차가운 공기가 만났을 때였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내용, 구름이 만들어지는 과정이죠. 이거 아주 아주 중요하니까 다시 한 번 더 볼게요. 자, 공기 덩어리가 상승하면 무슨 현상이 일어난다? 오늘 배운 핵심 개념, 단열 팽창이 일어난다. 자, 단열 팽창이 일어나면 부피가 팽창하면 온도가 어떻게 된다? 떨어진다. 그럼 포화 수증기량도 감소하고 상대 습도는 높아진다. 그러다 점점 점점 더 온도가 떨어지면 이슬점에 도달하게 되고 그때부터는 응결이 일어난다. 자, 이때 생성된 게 바로 구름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 여기서 마치고요. 자, 오늘의 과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구름의 생성 과정을 정리해 주세요. 선생님이 충남 에듀스 홈페이지에 올려놨으니까요. 그 빈칸 빈칸 채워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구름의 생성 과정에 관련된 문제 풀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수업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뭐를 배울 거냐면, 와, 이거 사진 한번 본 적 있나요? 네, 비행기를 타면 가끔 운 좋게 이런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소나기예요, 소나기. 자, 우리가 구름이 엄청 많이 낀 하늘을 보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해요? 어, 아, 비 올려나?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구름이 크게 생기면 자, 물방울들도 많아지겠죠? 이 물방울들이 많아지다 보면 결국에는 물방울들이 점점 커질 테고 중력을 받아서 내려오게 될 텐데요. 자, 이때 내려오면 비나 눈의 형태로 내려오겠죠? 자, 그런 걸 우리가 강수 현상이라고 하고요. 이 강수 과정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지난 시간에, 아니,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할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시간밖에 남지 않았네요. 자, 오늘 과학 수업 열심히 들어줘서 모두 모두 고맙고요. 우리 다음 과학 마지막 시간도 집중해서 잘 듣는 친구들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수업했던 내용에 대해서 질문이 있는 사람들은 선생님한테 메일 주소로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업 열심히 들어줘서 고생 많았고요. 자, 다들 열심히 공부하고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